안녕하세요. 자, 25년도 1월 8일 뉴스 브리핑으로 넘어가면요. 자, 어제 미국 지표 호조석 물가 우려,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와 여기에 따른 이제 금리 인하 사이클의 중단 여부, 여기에 대한 이제 우려감, 이 부분들이 시장에 지금 반영이 된 것 같다. 왜냐하면 하락이 났던 타이밍도 어젯밤 11시 후반대였기 때문에 후반대 그리고 12시 넘어서 이렇게 나왔던 움직임이라서 그 부분들로 시장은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제 10년물 국채 입찰도 조금 성적이 별로 안 좋았고, 그래서 국채 금리도 반등이 나왔죠. 그리고 뉴욕 증시도 인플레이션 우려에 상승하고 있던, 반등하고 있던 움직임이 일단은 스탑이 걸렸어요. 그래서 나스닥에서부터 조정이 좀 나왔다. 뭐 여러 종목들 대형 기술주에서 매도세가 조금 나왔다 얘기들 드리고요. 약간 좀 특이한 점이었습니다. 이거는 일본의 장기금리가 보합권, 그러니까 어제 일본의 10년물, 일본 10년물 국채입니다. 여기에는 호조를, 그러니까 매수세가 들어온 거예요. 미국 쪽 이제 10년물 국채금리는 매수세가 별로 안 들어왔는데 오히려 매도세가 좀 더 나왔다라면 일본 쪽 10년물 입찰에, 국채 입찰에 매수세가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서 금리가 조금 조정이 내려온 모습으로 마감이 됐어요. 이런 부분들이 이제 실제 일본 내 경제 정책 부분들에 대한 시장의 반응으로 보는 거고, 시장에서는 금리 올리지 말라는 부분으로 해석할 수도 있겠죠. 뭐 어쨌든 그런 식으로 어저께 마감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이제 일본 쪽 지금 현재 모든 투자 주체들이 고민하고 있는 부분들은 이거예요. 결국 지금 일본이 금리를 올릴 것인가 말 것인가, 올린다면 언제 올릴 것인가, 1월이냐 3월이냐, 요 얘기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미국 때문에 쉽지 않은 상황인 거예요. 미국하고 보조를 맞춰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지금 통화정책 딜레마, 중국 요 부분들 얘기가 계속 나오는 겁니다. 일본은 지금 현재는 내부 경제정책 위주로 조금 가면서 금리에 대한 동결, 뭐 요 부분들에서 조금 현재까지는 아직은 명확하게 기조를 보이지는 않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1월 내지 3월로 보고 있는 건데, 전체 트렌드는 흐름은 일본 측에서 금리를 인상을 시킬 수밖에 없다라고 보는데 그 타이밍이 언제냐로 보는 겁니다. 그런 정도로 지금 현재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출보다는 내수에 방점을 두고 있다는 내용들이 뭐 결국 그 부분이겠죠. 자, 그 다음에 암호화폐 쪽 넘어가면 어제 트럼프가 금리하고 인플레이션이 지금 너무 높다, 너무 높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지금 서로 다른 말입니다. 이거 지금 인플레이션을 잡으려고 하면 금리를 올려야 돼요. 그럼 금리가 올라가면 이제 인플레이션은 잡힐지언정 이제 경제 침체로 가는 과정들로 봐야 되는 부분인 거고, 근데 이제 금리를 낮추면 인플레이션이 또 올라가는 부분들이고, 지금 이 내용을 지금 같이 얘기해 버렸어요. 이걸 어떻게 해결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금리도 높고 인플레이션도 높다라는 식으로 이제 멘트를 했는데 해결책은 뭘로 나올지는 아직 모릅니다. 자, 그 다음에 비트코인 5% 급락하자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10% 폭락이 났다. 폭락, 급락 뭐 이런 표현 진짜 많이 쓰네요. 자, 그 다음에 CNBC 측에서는 비트코인 급락이 미국의 국채 수익률 급등에 따른 부분으로 보고 해석하고 있다. 이건 저희들이 차트 체크, 차트 브리핑 할 때도 의견을 계속 드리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이게 우리가 국채 금리와 달러 인덱스를 우리가 거기에 투자를 하지 않지만 계속 지속적으로 살피는 이유기도 합니다. 이게 글로벌 투자 주체들, IB 이런 데서 살피는 내용들을 여러분들은 지금 유튜브 아침 9시에 진행되는 시황 방송에서 같이 보고 계신 겁니다. 이런 내용들을 차트적으로 해석해서 풀어서 주는 데가 별로 없습니다. 예, 없어요. 그런 내용들을 그만큼 난이도가 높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이 애널리스트 비트코인 달러 강세도 잘 버티고 있다. 이 부분은 고무적인 부분이긴 합니다. 6개월 뒤에는 이런 부분들이 지속적으로 지지가 유지되면 6개월 뒤에는 더 상승할 것으로 본다는 내용들로 얘기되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는 보면 이제 하반기 쪽, 뭐 요 부분의 얘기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예, 보통 지금 현재 정도의 달러 강세 움직임이면 한 8만 달러 정도 구간에 있어야 된대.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지지 테스트를 하고 있는 과정이거나 이제 이미 했을 가능성이 높은 자리여야 되는데 그 길을 지금 안 가고 있는 겁니다. 안 가고 있는 거예요. 뭐 요런 부분들이 어떻게 이어지는지 여부가 우리가 12월 달에 진행했던 25년 불장 대비 완벽 가이드에서 차트를 가지고 이미 얘기를 드렸어요.
불장 가이드의 일부에 보면 차트에 대한 의견들, 차트적으로 우리가 이전 데이터들을 살펴보고 이전에 나타났던 패턴에 대한 분석이나 이런 내용들이 이미 제공이 돼 있어요. 그때 보는 고점이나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타이밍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의견들이 이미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어요. 근데 사람들은 그 내용들을 봐야지 아는 거니까 보기 전에는 그 내용들을 확인이 안 되니까 그냥 다들 넘어가시지만 필요한 내용들은 필요한 시기에 저희 아이머니는 강좌란 이름으로 꾸준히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냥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방송에서 할 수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오프에서 특별한 시간들을 만들어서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많이 들어오셔서 신청, 아이엠머니 텔레그램 대화방에 들어오셔서 이제 김현경 대표님한테 문의를 주시고 거기에 대한 안내를 받으시면 되고요. 그럼 내용들에 대한 부분들을 좀 더 알고 싶으시면 저희 공지사항에 대한 부분으로 가시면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가시면 그 내용들이 또 있습니다. 저희들 아이엠머니 홈페이지에 가셔도 공지사항에 가시면 여기 이미 다 지금 공지들이 나가고 있어요. 시간이 지나서 아, 요거 수준에서 벗어난다 싶으면 내용이 삭제됩니다. 안 보셔도 됩니다. 랍니다. 얘기 드린 이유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비트코인 75,000달러까지도 하락 가능. 헤드앤숄더 약세 패턴이 관측되었다는 내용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보면 현재 넥라인은 91,500달러 부근에 형성되어 있다. 우리는 91K에 대한 부분들 얘기를 이미 알고 있죠. 그리고 그 정확한 값도 사실은 지난주 토요일, 일요일 윤태영 강사님이 진행했던 아이머니 그 차트 배워보기 강의에 오셨던 분들은 이 값, 정확한 값을 이미 아십니다. 정확한 값을 아십니다. 그 종가로 봐야 되는 그 값들을 이미 공유를 드렸기 때문에 그 내용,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오셔야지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냥 시황 방송에서는 저희들이 방향성과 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봐야 되는 중요한 체크 포인트 위주로 공유를 드리는 겁니다. 자, 리서치 비트코인 주요 채굴업체 매도보다 보유 전략 채택. 이게 조금 특이한 점이라고 얘기를 한번 드렸습니다. 채굴업체들이 자기들의 이제 수익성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비트코인 매도 스탠스를 취하면서 사실 분배자의 역할을 채굴업체가 했었는데 이번 이제 작년 하반기부터는 이 스탠스가 바뀐 거예요.
채굴업체들의 이제 수익 모델도 AI 이제 트렌드가 확장되면서 여기에 대한 이제 시스템 공여 이런 부분들이 같이 들어가면서 수익 모델이 또 추가로 생긴 겁니다. 그런 부분들도 있고, 이게 이제 이후에 이어지는 기사하고도 이어집니다. 자, 올해 주요 테마는 비트코인 매수 기업의 등장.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매수를 해서 자산의 일부분으로 이제 구축을 해놓는 게 25년도에는 중요한 트렌드가 될 거라고 보는 겁니다. 지금 채굴업체들도 원래 팔아야지 돈을 버는 애들도 지금은 산다는 거예요. 이게 스탠스가 바뀌어가고 있는 거예요. 이게 예전에 매크로적인 움직임들이 안 맞아지고 있는 요소하고도 지금 이어지는 겁니다. 예전에는 걔들이 팔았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차트적인 움직임이나 이런 구간에서 대응의 움직임들이 나왔는데 이게 지금 바뀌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전체 흐름들이. 그래서 이게 지금 점점 시장 상황의 역학관계가 복잡해지고 있는 거예요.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판단하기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CME그룹 이사, 이더리움 올해 상승률의 비트코인을 상회할 것으로 전망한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더의 움직임들이 불만족스러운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데 여기에 움직임들이 매물대를 확고히 하는 과정으로 살핀다라고 하면 이 이후의 움직임은 좀 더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죠. 그런 부분들로 살피시면 될 것 같고, 자, 이거는 어제 우리 또 이슈맨과 다뤘던 기사에 있던 내용입니다. 이슈에도 있는 내용이었어요. 일론머스크가 가까운 미래에 X의 암호화폐 결제 적용 계획은 없다. 당장은 법정 화폐에 집중할 거다. 그걸 위한 라이선스 확보, 이 부분에 자기들이 지금 초점을 맞추고 가고 있다라는 내용들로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결국은 방향은 그쪽 방향입니다. 암호화폐를 포함하는 과정이지만 법정 화폐로 해서 기존의 이제 금융과 같이 결합하는 부분들은 라이선스가 필요하고요. 이걸 위한 준비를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제를 준비하고 결제 송금을 준비하는 기능적 요소를 계속 언급을 하는 프로젝트들은 반드시 필요한 법정화폐의 결제 전송을 위한 라이선스를 확보해 가고 있는지 여부에 잘 보셔야 됩니다. 결국 그게 없으면 반쪽짜리밖에 안 되는 거고, 그러면 롱런하기 힘든 프로젝트입니다. 그거 부분은 좀 명확하게 인지하시기 바라고요. 자, 여기까지 뉴스 브리핑이고요. 자, 지금 48분이네요. 좀 빨리 이제 2분간 잠시 음악 듣고, 오늘의 알트 IQ 진행하겠습니다. 음악 듣고 계세요.